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똑같은 그런 불안하고 답답한 감정을 느낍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지금 마감 직전에 아래꼬리 확인하면서 21선을 가까스로 지켜냈습니다. 다만 문제가 뭡니까? 지금 남들 다 올라가는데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막 난리 났는데 우리 올릭스 왜 꼼짝도 안 합니까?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일주일 동안 9만원대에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거든요. 비록 반등은 나왔지만은 최악의 상황은 면했지만은 우리 주가가 갈 자리에서 못 가는 답답한 주가 상황이라는 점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바로 2주 전에 9월 달에도 겪어봤고요. 한 달 전에 8월 달에도 겪어봤고 그보다 훨씬 더 전에 6월 달에도 겪어봤던 우리 주가가 이렇게 하락으로 떨어질 때 어렵고 답답하고 힘들 때 어떻게 해야 중심 잡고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 유튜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이번 10월달 시세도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 가셔야, 그래야 제가 잘 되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올릭스 주가 왜 올라가고 있습니까? 물론 당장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단기 추세 말고 중장기적인 추세를 따져보세요. 우리 지금 주가는요, 6월 달에 7월 달에 35,000원 했던 애가 9만원, 10만원 3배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단기 추세가 무너진 거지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는 무너지지 않았거든요. 자, 우리 올릭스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 여러분들께 우리 모멘텀 3개 딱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요, 지난번 9월달 IR 자료입니다. 자, 우리의 모멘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라이 릴리와 공동 개발하고 있는 지방간염 치료제, 비만 치료제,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에 대해서 로레알과 진행하고 있는 계약 확대 가능성, 한소제약과 진행하고 있는 milestone 추가 지급에 대한 가능성, 이런 기대감이 우리 주가를 지금 지난 8월달, 9월달, 그리고 10월달까지 지금 자리까지 올려놓는 모멘텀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주가가 다시 올라가려면 뭐가 나와줘야 돼요? 그런 모멘텀을 자극시킬 수 있는 호재가 나와야죠. 우리 지난번 9월달에도 왜 올라갔습니까? 지난번에 여러분들 로슈에서 우리랑 같이 지방간염 개발하고 있는 다른 중소바이오 기업 하나 5조에 인수해 갔다고 그래가지고 올라간 자리 아닙니까? 우리도 지방간염 개발하고 있으니까 일라이 릴리가 우리 지분을 인수하거나 합병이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기대감을 바꿔서 주가가 올라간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번 10월 달에 추가적인 후속 재료만 나오면은 지난번 9월 달처럼 얼마든지 8월달처럼 얼마든지 주가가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런데 결국 도돌이표입니다. 우린 결국 뭐가 문제예요? 우리는 그 호재가 나올지 안 나올지 기업의 내부 정보 알아요? 모릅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우리 같은 일개 주주는요, 다음번에 호재가 뭐가 터질지 그런 고급 정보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어려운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정보를 모르니까 그냥 손 놓고 있을 겁니까? 몸부림 쳐야죠. 정보를 모른다면 뭐라도 하면 됩니까? 그 정보를 알고 있는 속된 말로 큰 손들 세력들이라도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지금부터 우리 올릭스의 주가를 그 호재가 나오기 전에 8월달, 9월달이 아니라 바닥부터 들어 올리고 있는 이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어떤 자리가 되었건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갔으면 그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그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올라갑니다. 그 팔고 나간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8월 달에도 바닥을 잡고 왜 9만원 넘어갔습니까? 세력이 9만원 넘어가서 팔았으니까. 저는 이미 주가 9만원 다 넘어간 다음에 이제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떠드는 거 아닙니다. 지난번 8월달 그리고 9월 첫째 날 여러분들께 한 달 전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들어보실까요? 자리, 그럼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지난번 8월 19일, 8월 18일 날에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리는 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9만원은 넘어갈 자리죠. 자, 이때 우리 주가 58,000원밖에 안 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9월 첫째 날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 들고 있으면은 지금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매집했으니까 이거 9만원 넘어간다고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렸죠. 실제로 그 이후에 주가는 9만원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지금까지 역사를 다시 한번 보세요. 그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그래서 9월 달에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바닥을 잡고 들어올린 자리가 지금 자리예요. 그런데 비록 주가는요, 증시 때문에 떨어지긴 했지만은 특히 외국인들의 매도가 쏟아지면서 우리 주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뭐가 아닙니까? 고점 아니에요. 왜 고점이 안 나왔습니까? 왜 시세 안 끝났다고 하는 겁니까? 세력이 안 팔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지난번 9월 달에 바닥 잡아드리면서 우리 8만원까지 내려갔을 때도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지난번 9월 18일 제가 2주 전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 무슨 내용을 말씀드리냐, 우리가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수익 전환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주가 82,000원까지 떨어졌을 때 그때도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9만원에 손실 보신 분들 지금 이거 마이너스 10% 손절하지 마시고 그냥 저랑 같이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끌고 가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전 여러분들께 없는 얘기 지어서 말씀드리는 거 아니죠? 실제로 저랑 같이 8만원대에서 추가 매수 하신 분들 설령 지금 주가가 9만원까지 떨어지더라도 여전히 수익이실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자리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결국에 세력이 매집했으면 팔고 나가야 끝나죠.
매집 들어왔습니다. 팔고 나가야 끝나죠. 매집 들어왔어요. 안 팔고 나갔어요. 그러니 우리 주가 명절 지나고 다시 올라간다는 겁니다. 전고점 10만 7,500원 넘어가서 주가가 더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마무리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10월달 시세도 저랑 같이 세력들 따라가서 온전하게 제값 받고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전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 무엇을 말씀드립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올릭스라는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바닥과 고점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아직 고점 안 나왔어요. 시세 안 끝났습니다. 들고 계시면 용기 내셔서 9만원대에 잡으시면 다시 얼마든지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부러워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올릭스 작전 세력들 얘네들 따라가면 앞으로 주가 충분히 걔네들보다 우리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주식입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우리 지금 제로 나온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기술 이전 나왔어요. 계약 확대됐습니까? 마일스톤 나왔나요? 제로가 나온 것도 없는데 단순히 주가 올라가다 10% 떨어졌다고 우리가 팔고 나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똑같은 자리 겪어보셨잖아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력들만 따라가면 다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게 머리로는 알겠는데 실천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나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세력들의 타점 지표가 없어가지고 구분하는 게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010-4342-6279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이번 명절 연휴 중에 한 통씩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랑 같이 우리 남은 10월달 다시 한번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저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거예요. 올라가 자리 올라간다. 떨어질 자리 떨어진다. 지금 자리는 그러니 무슨 자리입니까? 올라갈 자리죠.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용기 내서 세력이랑 같이 바닥에서 매집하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용기 내서 잡으신 만큼 그 용기만큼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꼭 결과로 증명하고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들의 타점 어떤 방식으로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관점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어떤 방식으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상세하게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아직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남았거든요. 뭐를 말씀드려야 됩니까? 그래서 이번에 세력들이 얼마나 주가를 더 들어올릴지, 자, 전 여러분들에게 지난번 8월 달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들고 있으면은 9만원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뭘 보고 9만원 올라갈까 알았습니까? 이때 우리 주가 6만원도 안 했는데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보고 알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어서 세력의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설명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이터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이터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올릭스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린 이제 뭐만 따지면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았어요. 거래량이 나온 것도 아니고요. 팔고 나간 시그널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그럼 어떤 자리죠? 다시 딛고 올라갈 자리입니다. 시세 안 끝났어요. 세력이 분명히 매집은 들어왔는데 팔고 나간 흔적이 없다는 거는 시세가 안 끝났다는 얘기죠. 이 주가를 다음번 목표가 16만원까지 더 들어올릴 후속 재료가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요 지난 8월달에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바닥 잡아드리면서 이 주식 들고 있으면은 9만원 넘어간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실제로 주가는 당시에 5만원짜리가 9만원을 한순간에 넘어간 적이 있었죠. 뭘 보고 미리 알았습니까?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올릴 거니까 검은색 선까지 주가를 올릴 거를 알고서 말씀드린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주가는 9만 원을 넘어가서 9만 4천 원 가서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서 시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될 거예요. 자, 지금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라고요? 16만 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죠? 지금 자리에 우리 들고 있으면은요, 앞으로 한 달 안에 이 주가 여기서 70% 이상 폭등이 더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세력이 팔지도 않았고 목표가 근처도 않았습니다. 정말로 단순히 주가가 뭐 고점 대비 10% 떨어졌다고 팔고 나가 자리 맞습니까? 아니요. 오히려 용기 내서 지금 자리 잡으시면은 우리 더 큰 상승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시세는 바꿔갑시다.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힘드시면 제가 타점도 직접 문자로 알려드려가면서 진행하겠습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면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6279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감사드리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다해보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가요? 나는 올릭스가 아니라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되 본인께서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적어서 같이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 연휴 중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내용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유튜브로 할 수 있는 최선 다할 거예요. 타점도 타점이고 영상도 영상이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스트레스 덜 받고 수익금 많이 보시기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명절 추석 연휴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우리 남은 10월달 다시 크게 올라갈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저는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